진짜 재밌게 말하고 싶어서 환장했을 때가 있었거든요. 저희 다른 선생님이랑 둘이서 막, 아, 나 오늘 못 웃겼다고 이런 얘기하고 그럴 때가 있었어요. 제가 말했죠, 여러분. 웃기려면 뭘 보라? 생각해봐. 다큐를 많이 볼까요?
개그 프로그램.
예능 같은 거 많이 보라고. 제가 그거를 추천한 이유가 제가 그걸로 득을 되게 많이 <laughs> 봤어.
아,
그래서 제가 한창 예능에 막 평생 안 보다가 예능에 한창 빠졌을 때가 있어요. 네, 라디오스타도 되게 많이 봤었고요. 1박 2일이랑 그다음에 작년에 종영했는데 마리텔이라고 아세요?
음,
마이리틀 텔레비전? 뭐냐면 스타나 전문가가 나와서 축구선수 안정환 같은 사람들이 나와서 아프리카 TV랑 유튜브 스트리밍을 해가지고 인터넷 생방송을 하는 거예요. 그럼 생방송을 하면 사람들이 댓글 달죠. 그럼 막 안정환이 막 댓글도 읽어주고 서로 소통하는 방송이었거든요. 그러면서 막 웃긴 짤들 되게 많아요, 마리텔에서. 근데 그걸 보면서 어느 순간 아, 저거다 하는 게 딱 오는 게 있었어요. 재밌는 거랑 웃긴 거랑 좀 다르구나라는 걸 그때 깨달았어요. 여러분, 우리는 그 단어를 혼용해서 쓰거든요. 와, 쟤 되게 웃기다.
음.
아, 되게 재밌다. 그렇지 않나요? 근데 그거 두 개가 같다 다르다?
다른.
약간 다르다는 거예요. 뭐가 다를까요?
재밌는 건 내용이 있고 웃긴 건 내용이 없어.
아, 재밌는 건 내용이 있고 웃긴 건 내용. 그럴 수도 있겠죠. 마리텔을 보면 여러분 100회 넘게 했거든요. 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저는 원동력이 뭐냐면 서로 주고니 받거니 탁구처럼 방송이 진행되었다고 생각해요. 기존에 있던 방송은 일방적으로 이렇게 패널이나 어떤 스타들이 나와서 자기들끼리 이야기하는 거였어요. 거기에 시청자들이 참여할 수 있어 없어요? 없다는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유튜브 스트리밍이나 최근에 아프리카 TV나 뭐 이런 것들은 일반인 저희 같은 사람들이 그 방송에 참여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그럼 재밌어요, 재미없어요?
재미,
내가 이야기를 했는데 그걸 방송 진행한 사람이 읽어줘. 그러면 재밌어요, 재미없어요?
재밌어.
재밌다는 거예요. 또 예를 들어 볼게요. 김구라나 양세형 씨 같은 분들이 라디오스타에 나와서 막 재밌게 막 이야기를 해. 에피소드를 이야기를 해서 <laughs> 재밌다라고 하는 거는 웃긴 거예요, 재밌는 거예요? 그건 웃긴 거예요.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여러분, 이런 강의? 예를 들어서 태연이가 저 빨간색 저 딸바지
네.
주씨의 딸바를 먹어. 딸기 바나나 주스를 먹어. 그러면 그거 맛있어? 라고 내가 너한테 언급을 해줘. 그럼 최소한 다른 사람들은 내 이야기를 안 들어도 누구는 듣는다? 너는 듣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실강이 더 몰입이 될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강의가 더 몰입이 될까요? 아니면 인터넷 강의가 더 몰입이 될까요?
실.
왜?
실강에서 얘가 지금 이 한겨울에 부채질을 하잖아. 그럼 이걸 언급을 한다고. 인강을 보다가 막 송훈이가 더워서 부채질을 해. 그러면 강사가 그걸 대해서 언급을 해야 안 해?
음.
그러면 뭐가 더 몰입이 잘 돼? 실강이 더 잘 된다는 거예요.
실패.
이 차이를 알겠어요? 그럼 이걸 어디에다 적용한다? 내 말하기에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여러분 자, 재밌게도 뭐라고요? 자꾸 탁구 치듯이 하는 거예요. 말하기를. 제가 오늘 아침에 강의하는데 한 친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질문을 하더라고, 스피치 초반에. 우리가 왜 그런 이야기 많이 듣잖아요. 스피치 처음에 시작을 뭘로 하라? 질문으로 하라.
어,
최근에 내가 해볼게. 최근에 가장 즐거웠던 일이 뭐예요? 저는요, 어제 친구랑 이렇게 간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이거는 질문이에요? 아니면 질문의 형태를 띈 그냥 이게 징검다리예요?
지금도.
이해가세요? 질문은 뭐냐면, 송훈아, 기다려줘야 돼요.
응.
송훈아 있잖아, 내가 이건 질문이 아니에요. 그쵸? 송훈아, 최근에 뭐가 제일 즐거웠어? 나는 어제. 이거는 얘가 들어올 틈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얘는 재밌어요? 재미없어요? 재미없어요. 왜냐면 일방향적으로 때리니까. 이제는 여러분 시대가 너무나 변해서 일방향은 안 먹혀요. 마찬가지로 우리 말하기도 변해야 돼요. 구체적으로 여러분의 스피치에 적용을 하자면 질문 같은 거 할 때 질문을 해. 그리고 그냥 질문하고 넘어가지 말고 어떻게 하라? 질문하고 듣고 말하라. 여러분 오늘 점심 뭐 드셨어요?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생각할 시간을 드려야 돼요. 그쵸? 그럼 그 사이에 공백, 소위 말하는 마가 떠요, 안 떠요?
떠요.
떠요. 그럼 그게 부담스러워, 안 부담스러워? 말하는 사람 입장에서 부담스러워. 근데 그걸 이겨내야 돼. 그때부터 여러분의 말하기는 재미있어져요. 그러면 음?
대답 안 해줘.
대답을 안 해주시네요. 여긴 좀 시크한 분들이 많네요 하고 진행하면 돼요.
음.
근데 대답을 안 해주면 당황해. 그리고 마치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네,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주고받아야 된다고.
아, 음.
내가 지금 송훈이한테 물었어. 송훈이가 송훈아 더워? 했는데 송훈이 다물고 있어. 그러면 송훈아 더워? 송훈이가 말하기가 싫구나 <laughs> 하고 언급을 해주고 안 해주고가 다르다고.
음.
이 차이 알겠어요? 500만이 넘는 코미디 영화 같은 게 있어. 그럼 그 영화는 재밌을 거야. 뭐 웃기니까. 500만이 넘었다는 거는 재밌다는 거잖아. 그런데 관객이 50명밖에 없는 영화가 있어요. 근데 주인공이 나야. 그럼 영화 개봉해. 뭐 보러 갈 거야? 나 나오는 거 보러 갈 거 아니야. 내가 연기하는 거 막 볼 거 아니야. 왜? 내가 주인공이니까. 사람은 그렇다. 그래서 자꾸 여기 있는 사람들을 그냥 일방적으로 나의 청자, 듣는 사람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주인공을 자꾸 만들어 주세요. 그래서 한 줄 정리합시다. 그냥 말하지 마시고 말하고 듣고 말하세요. 그 사이에 좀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상대를 언급해줘라. 아, 이 사람이 나를 기억하고 있구나, 생각하고 있구나 하고 느끼게끔 해줘라. 그러면 재밌다. 아시겠죠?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옆 사람이랑 재밌는 말하기. 네, 한번 요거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세요.